전해주세요.
네, 실시는 안 하도록 제가 옆에서 일으켜 세우겠습니다.
예.
네. 예, 그러면 오늘은 고 최천출 형제님 추모 집회로 하겠습니다.
네.
고 최천출 형제님의 그 가족으로는 김옥순 자매님하고 최가연 양이 있습니다. 우선 우리 찬양하고 다음 순서 진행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같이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나 자유 얻었네, 너 자유 얻었네, 우리 자유 얻었네. 나 자유 얻었네, 너 자유 얻었네, 우리 자유 얻었네. 주 말씀하시길 죄사슬 끊겼네, 우리 자유 얻었네. 할렐루야. 나 자유 얻었네, 너 자유 얻었네, 우리 자유 얻었네. 나 성결 얻었네, 너 성결 얻었네, 우리 성결 얻었네. 나 성결 얻었네, 너 성결 얻었네, 우리 성결 얻었네. 주 말씀하시길 죄사슬 끊겼네, 우리 성결 얻었네. 할렐루야. 나 성결 얻었네, 너 성결 얻었네, 우리 성결 얻었네. 나 소망 얻었네, 너 소망 얻었네, 우리 소망 얻었네. 나 소망 얻었네, 너 소망 얻었네, 우리 소망 얻었네. 내 주 말씀하시길 죄사슬 끊겼네, 우리 소망 얻었네. 할렐루야. 나 소망 얻었네, 너 소망 얻었네, 우리 소망 얻었네. 예, 오늘은 고 최천출 형제님 추모 집회입니다. 우선 우리 김치현 목사님이 선두로 말씀하시겠다고 해주셔서 먼저 말씀하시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요즘 교회 이렇게 저렇게 장례식이 많이 생기고 하다 보니까 이제 매주 장례식을 거의 치렀습니다. 이제 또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도 많이 오지 못하고 이제 자주 장례식 치르고 하니까 이제 한 분 한 분 돌아가시는데 그냥 교회 그 의식처럼 교회 뭐 행사하고 지나가는 것처럼 이렇게 되기도 쉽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다 중심부 부모님들이나 이제 이런 분 장례식인데 이제 중심부 형제 50대잖아요. 50대 형제가 이렇게 세상을 떠난다는 건 참 아쉬운 일입니다. 남일 같지 않고, 그래서 우리 다 함께 추모하고 또 기리고 하면 좋겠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래 장례식장에 올 수 있는 사람들도 한계가 있고, 그래서 한번 중심부 전체 같이 우리 대면에서 모이지 못하니까 이렇게 줌으로라도 한번 다시 이제 이렇게 천출 형제를 추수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사회 속에서 그 죽는 일이 참 아름답게 보이고 귀하게 보여야 그 인생이 허무하지 않고 소망이 생깁니다. 이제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지만은 우리 교회에서 자기를 내려놓고 그 죽음이 드러나는 형제를 볼 때 너무 아름답구나 하는 생각이 들고 나도 저렇게 살아야 되겠다는 소망을 이제 갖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그 육신의 죽음도 이렇게 죽을 수 있다면은 참 내가 죽는 것이 두렵지 않고 삶이 허무하지 않고 내 인생이 이 사회 속에서 묻히는 것이 인생의 큰 축복이구나 이렇게 이제 느껴지게 되겠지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저는 이제 우리 교회에 <clears throat> 처음 제가 경험한 장례식이 물론 이제 목사님 어머니가 먼저 돌아가신 적이 돌아가셨지만은 초창기 형제자매 가운데, 초창기 멤버들 가운데 제일 먼저 세상을 떠난 분이 우리 이상옥 누님, 제 기억에는 이제 제일 먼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근데 그때 한 이제 참 그 갑작스러운 죽음에 저도 이제 캐나다에 있으면서 충격도 되고 슬픔도 있었지만은 그 장례식 때 목사님 하신 말씀이 너무나 깊이 새겨지고 기억이 됐습니다. 그때 아가서 1장 5절 말씀을 하셨는데, 네가 비록 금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궁전과 같다. 그렇게 솔로몬의 휘장과 같다. 이런 이 말씀으로 이제 장례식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이제 그 말씀을 듣고 그 죽음에 대해서 교회 안에서 이렇게 어떤 영광스럽게 죽는다면 오히려 내 장례식이 기대가 되고 기다려지고 그렇지 않겠나 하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우리 상옥이 누나는 교회에서 초창기 이제 누님들 가운데서도 정말 흠모할 것이 없는 그런 사람 중에 한 분이었습니다. 성격이 이렇게 푸근한 성격도 아니고 또 그렇다고 해서 이래 건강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외모가 이렇게 편하고 좋고 이런 특성도 없고 그렇게 살다가 또 결혼을 했지만은 별 사랑을 못 받고 살다가 어떤 사정이 생겨서 이혼을 하게 됐습니다. 교회 초창기에 정말 모든 것이 안타까울 정도로 이렇게 일이 되어가고 있었는데 정말 자신에게 아무 소망이 없을 때 자기에게 남은 건 이제 목사님 말씀을 듣고 목사님을 따라 사는 것밖에 없겠다 하고 거의 목사님 파파라치처럼 그렇게 쫓아다니고 그때 티코를 사가지고 목사님 차 뒤를 쫓아다니느라고 정말 위험한 상황도 많이 겪고 이렇게 했는데 그 한 가지 일만 남은 사람으로 이렇게 살다가 이제 그 보건교사였으니까 양호실에서 그 심장마비로 그 세상을 떠나게 됐는데 그때 나중에 이제 서랍을 정리해 보니까 서랍 속에 다른 거 아무것도 없고 목사님 테이프가 이제 두세 개 있는 게 그게 그 전부였다고 합니다. 그게 상징적으로 이제 자기의 그 깊은 가슴 속에 있는 것이 무언가를 드러내는 한 장면이었죠. 근데 그 장례식 말씀에서 네가 그 게달의 장막 같지만은, 게달의 장막이라는 것은 이제 시커먼 천으로 만든 그런 장막이니까 정말 볼품없는 텐트지요. 그렇지만은 실상은 솔로몬의 휘장같이 아름답고 영화롭다, 이 말씀을 하셨는데, 그때 이제 전 제 눈이 떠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 내가 보고 있었던 그 껍데기, 그것이 실상이 아니구나. 보고 있었던 것은 저 누나의 성격이 어떻고 외모가 어떻고 능력이 어떻고 다 하는 이제 그런 얘기들이고, 행위에 관한 것이고 소유와 이런 것들인데, 그 모든 것이 이제 끝나고 나니까 정말 그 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석돼서 아름답게 묘사되는구나. 제가 보기에도 게달의 장막이었습니다. 게달의 장막이었는데 나는 게달의 장막으로밖에 못 보는데 목사님은 그것을 솔로몬의 휘장으로 이렇게 보셨구나. 육신의 장막을 우리가 벗게 될 때, 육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게 될 때 우리의 실상이 그때 드러나게 되는데, 그것이 이제 마치 솔로몬의 궁전같이 그 존재의 아름다움이 드러나는구나, 이렇게 이제 보여졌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그동안 이제 껍데기밖에 못 보는 그런 눈이었구나. 죽음이란 것이 우리 앞에서 우리의 참모습을 드러내는, 죽음을 통해서 우리의 참모습을 드러나는 이런 시간이구나. 그래서 전 그때부터 참 장례식이란 것이 이토록 슬픔을 영광으로 바꾸고 아름답게 추수되는 것이라는 것을 전 그때 이제 처음 그렇게 보게 됐습니다. 이번 천출 형제도 참 이래 세상을 떠나기 전에 투병 생활이 길었기 때문에 옆에서 보기도 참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뭐 보기 안타까운 거야 말할 게 아니지만은 본인의 그 고통이 참 컸고, 제발 이제 좀 병원에 들어가서 그냥 진통제라도 좀 센 진통제라도 맞고 통증이라도 좀 관리를 했으면 싶은데, 그 마지막까지 안 가고 뭐 집에서 누워서 자지도 못하면서 그렇게 이제 버티고 있었습니다.
그런 것이 이제 들어가면, 병원에 들어가면 이제 내 할 수 있는 것도 못하고 보고 싶은 사람도 못 보고 이제 지금 상황이 병원에 면회도 안 되니까 잘 안 되니까 그게 끝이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끝까지 어쨌든 자기가 이 병원 저 병원 다니면서 치료를 해보고 시도를 해보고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마지막까지도 그 비즈니스를 하면서 그 인터넷으로 이런저런 그 거래를 중개하고 하면서 그렇게 자기 그 살아보려는 이제 강한 애착을 가지고 그 살았던 것 같아요. 이제 몇 달 전에 이제 한번 만나서 얘기를 하면서 그 내가 정말 열심히 살았는데, 정말 열심히 살았는데 이렇게 건강이 무너질 줄은 이제 몰랐다는 거지. 자기는 건강해서 몸은 뭐 자기 누구보다도 더 몸으로 무엇이든지 할 수 있을 걸로 생각했는데 이제 몸이 이렇게 무너질 줄 몰랐다면서, 예, 그렇게 하는데 정말 뭐 우리 중에 누구도 그 정도까지 이 췌장암이란 게 그 통증이 제일 고통스러운 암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제가 캐나다 처음 가서 췌장암으로 죽는 분을 한 3개월 동안 옆에서 지켜봤기 때문에 정말 이거는 이제 참 걸릴 병이 아니다 싶은 생각이 들고, 병원에서 누워서 그 마약 진통제를 맞고 있는데도 의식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도 통증을 견디지 못해서 이제 그 소리를 지르고 그 몸을 이제 털고 하는 이런 걸 보면서 이거야말로 진짜 이 인간으로서 이제 가장 뭐 극한 상황이 아니겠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천출 형제 보면서 이제 너무 이제 안타까운 생각이 많이 들었고, 한데 오히려 이제 그 죽음을 보고 나니까 죽어서 안타깝다는 것보다 그 고통이 이제 끝났구나 싶은 생각에 오히려 이제 마음이 놓이는 거예요. 그 얼굴도 이제 더 이상 고통스러워하는 것이 없으니까 평안해 보이고. 근데 정말 난 교회에서 이 천출 형제 같이 정말 뭐 딱 내놓을 게 없잖아요. 그냥 자기 일 열심히 하고 자기 밥벌이 하고 산 거 외에 이사야 53장에 있는 말씀처럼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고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어서 누구도 좋아서 찾아가고 이러기가 이런 것이 없는 그렇게 보이는 형제인데, 정말 우리가 말씀 안에서 이런 형제가 존귀하게 되지 않으면은 우리가 존재로 존재로 감사하다, 존재만으로도 인생은 참 영광스럽고 아름답다 하는 것을 어디서 확인하겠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천출 형제 같이 지극히 이제 우리 중심부에 소리 없이 지내는 형제라 할지라도 아무것도 아니지만은 존재로 기임 여김 받는 이런 사회가 천출 형제를 통해서 더 명백하게 드러나야 되지 않나 생각하고, 그리고 우리가 찾던 그 사람 아무것도 아니지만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 때문에 우리가 존귀하게 여김받고 사는 사람이 바로 이제 이런 사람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늘 사람이 살아서 할 수 있는 일보다 죽음을 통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더 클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그 죽음이 더 세상을 더 크게 바꾼 사람들이 이 세상에 참 많습니다. 천출 형제의 죽음이 한 교회 안에서 어떤 변화를 일으키리라고 생각하고 누구에겐가는 이 죽음이 헛되지 않고 결실되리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면 스데반의 죽음이 바울이란 사람을 낳게 됐듯이 그냥 초대교회 한 집사였던 사람인데 그 죽음이 인류 역사를 바꾸는 한 사람을 변화시킨 거죠. 그렇게 됐듯이 이제 우리 가운데서 죽는, 주 안에서 죽는 모든 형제들이 그렇게 세상을 바꾸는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번에 이제 우리 옥선자매 간증도, 옥선자매 온 것도 참 감사했고, 옥선자매 간증도 너무 우리한테 신선한 양식이 되었고, 또 천출 형제가 참 마지막까지 정말 가슴 깊이 사랑하고 했던 우리 딸 가연이도 장례식에서 볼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귀하게 생각이 됐습니다. 오늘 저는 이제 천출 형제가 가진 시간이나 경험이 많지 않지만은 중심부 형제들 안에서 천출 형제에 대한 기억이 다 살아나서 만약 저도 이제 만약 죽는다면 사랑하는 사람에게서 잊혀져 가는 것이 제일 슬플 것 같아요.
오늘이라도 그 천출 형제에 대한 그 모든 기억을 한번 되새기고 그 추모가 추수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